저는 국군외상센터장으로 일하고 있는 김남열입니다.
국군수도병원 국군외상센터 제2진료과장을 맡고 있는 정형외과 전문의 문기호 중령입니다.
군인에서 군 조직 또는 군 가족에서 발생하는 모든 외상 환자의 치료를 전담하고 최종적인 치료를 제공하고 있는 의료기관이라고 간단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센터가 생기고 나서 여러 가지 그 법률적인 것, 행정적인 것을 개선을 해서 현재로는 외상 환자에 관해서는 일반 대학 외상센터나 대학병원이나 어떠한 병원하고 똑같은, 그러니까 입원 치료, 그 다음에 외래 치료, 그 다음에 수술, 뭐 마취, 모든 것들, 검사 이런 걸 다 민간 병원하고 똑같은 수준으로 저희가 제공할 수 있게 됐습니다. 현재로도 군 외상 환자를 100% 전담하고 있는 것과 더불어서 그 다음에 소방, 경찰 같이 특수직들, 그 지역의 외상 환자들에 대해서는 계속해서 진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주둔하고 있는 미군에 대해서는 ISOS라고 하는 것과 미군을 치료할 수 있는 능력에 대한 그런 평가를 통과를 해가지고 저희가 외상이 됐던 비외상이 됐던 저희 수도병원이 미군 환자 그리고 미군 가족 환자를 우선 치료할 수 있는 그런 지위에 있습니다.
네, 그 환자는 이제 지뢰 관련된 작업을 하다가 다쳤었고, 그래서 발 뒤꿈치 쪽에 심하게 이제 손상을 입은 상태였었고요. 그래서 내원 당시에 이제 제가 환자 상태를 확인했을 때 발 뒤꿈치 쪽에 손상은 심하지만 발끝 쪽에 혈류가 가고 발가락 움직임이 있었기 때문에 충분히 환자를 이제 사지구제를 통해서 환자의 기능을 회복시킬 수 있을 걸 기대를 조금이라도 할 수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제 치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환자는 이제 바로 첫날에는 이제 응급으로 수술을 진행해서 그래서 지저분한 조직을 제거하고 추후에 기능을 재건할 수 있는 걸 고려해서 이제 저희가 이제 수술을 시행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일정한 기간이 지난 다음에 다시 이제 재건 수술을 통해서 환자의 기능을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한 달 전쯤에 예전에 제가 이제 무기 손상, 폭발 손상으로 이제 손상됐던 환자인데 다리를 살렸던 환자가 있는데 그 환자가 최근에 이제 결혼식 청첩장을 들고 왔어요. 그러면서 이제 그때 다리를 살려주셔서 이 다리로 이제 결혼식장에 들어가서 결혼도 할 수 있게 됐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대부분 제가 치료하는 환자들이 젊은 친구들이고 미혼인 친구들도 많고, 다리를 뭐 손을 이렇게 살려서 이제 다시 최대한 원래 기능을 회복하는 것까지 최대한 노력을 한다면 환자들이 단순히 기능을 떠나서 정서적으로도 그리고 사회생활에 다시 돌아갔을 때 사회 일원으로서 다시 이제 돌아가는데도 훨씬 더 많은 도움이 되는 거를 많이 봤기 때문에, 그래서 어떤 제가 갖고 있는 능력 한에서 최대한 환자분들의 제가 고생스럽고 뭐 사실 뭐 비용적인 면이 이런 게 많이 든다 하더라도 저희가 특히 군인 환자 같은 경우는 저희가 당연히 비용 여부와 상관없이 최고의 그런 의료의 지원을 제공해야 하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일단은 생각했을 때 제가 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면 최대한 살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는 별로 안 힘들어해서 <laughs> 별로 그냥 제 할 일 하는 거니까요. 저는 별로 그렇게 힘들다고 생각해 본 적은 없고요. 그냥 뭐 엄청난 일을 한다고 생각한 적도 없고 그냥 제가 하는 일을 하는 거고 그 즐겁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행복하게 일하고 있고, 또 이제 제가 일하는데 사람이 동기부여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근데 아픈 사람, 다친 사람을 치료하는 거는 다 너무너무 다 의미 있는 일인데, 특히 제 스스로한테 제가 치료하는 사람들은 어쨌든 나라를 위해서 어떤 상황이든지 결국 군이라는 조직에 와서 국가를 위해서 뭔가 헌신하고 봉사하기 위해 다친 상황 자체보다 다쳤다는 그 자체가 중요하기 때문에 그분들을 치료해 주는 것 자체가 저한테는 좀 더 의미 있다고 생각해서 일을 시작한 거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제가 생각했던 제 꿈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뭐 그런 면에서 되게 만족도가 높은 것 같습니다.
저희 병원에서 중증 외상 환자가 응급실에 오면 소생실에서 1차 처치를 하고 수술을 들어가는 시간까지 걸리는 시간이 굉장히 짧습니다. 초기 처치부터 시작해서 종결 치료까지 걸리는 시간이 빠르고, 그다음에 수혈 면에서도 수혈 그 속도, 그러니까 환자한테 처음으로 들어가는 수혈 시작 시점이 그게 굉장히 중요한 지표인데, 그런 면에서도 제가 굉장히 우수하다고 판단하고 있고, 그다음에 최종적으로 치료 결과 이런 것도 굉장히 좋다고 우수하다고 아직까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군대 자식들을 군 병으로 보낼 때도 더 편하게 안심해서 보낼 수 있고, 보호자들은 그래서 이제 군에 대한 신뢰도도 높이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도 제가 이렇게 치료하는 과정 속에서 치료 자체에만 전념할 수 있고, 그리고 또 치료를 하는데 발생하는 비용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충분히 서포트 받고 환자도 저도 그런 부담이 없는 상태에서 모든 걸 쏟아낼 수 있기 때문에 사실 가능한 거거든요. 사실 보험 체계 안에서는 되게 어려운 면이 많아요. 그런 면에서 제가 갖고 있는 고민은 상대적으로 덜하지 않냐, 그냥 환자만 열심히 보면 되니까. 그런 면에서는 훨씬 더 그래서 행복하게 일하고 있고, 제가 다른 민간 병원에 근무했다 비교해서 좀 더 저희가 입원 기간이라든지 아니면 입원의 환경이라든지 이런 게 좀 더 여유가 있고 좋다 보니까 환자분들이 처음 시작하고 급성기 끝나고 나서 어느 정도 안정화돼서 재활을 시작하고 나서 좀 이동을 하게 되니까 환자분들의 만족도는 좀 더 높은 것 같습니다.
잘 치료하고 싶어하는 그런 열망을 가지고서 열심히 다들 치료하고 있기 때문에 믿고 또 이렇게 오시거나 아니면 저희 내원했을 때 저희가 충분히 또 좋은 진료를 제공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